편법과 꼼수로 대통령에 대한 불법적 영장 발부를 자행한 법원과 공수처, 대한민국 형사사법제도 붕괴시키는 법치 파괴 행위를 즉시 중단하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정사상 초유의 체포 수색영장에 법원이 군사상, 공부상 비밀시설과 자료는 책임자의 승낙 없이는 수색하지 못한다고 규정한 법률조항 적용을 예외로 한 것은 사법부 권한 밖의 행위로 삼권 분립에 위배해 원천 무효입니다. 판사에게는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및 제백십일 조의 적용을 예외로 할 수 있게 하는 어떠한 권한도 없습니다. 법률 효력 정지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오로지 헌법재판소만이 할 수 있으며 그 외에는 전적으로 입법의 영역입니다. 이순형 서울 서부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수색영장에 한 줄 기재했다고 하여 임의로 적용이 배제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게 대다수 법조계 판단입니다. 결국 대통령에 대한 체포와 수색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장장 서른세 시간에 걸쳐 억지 논리로 꿰맞추기 한 것으로밖에 설명되지 않습니다. 공수처가 대통령의 직권남용죄에 대한 수사권이 있긴 하나 헌법 제팔십사 조에 따라 내란 또는 외환위죄가 아닌 직권남용죄로 현직 대통령을 수사 및 기소할 권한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공수처가 직권남용죄에 대한 소추 권한이 없는 상태에서 관련 사건으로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다는 것은 법률 해석상 명확합니다. 또한 내란죄에는 직권남용죄가 당연히 흡수되므로 공수처는 어떻게 해석해도 수사 권한이 없습니다. 이러한 법률상 한계가 명확함에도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를 한다며 영장 발부에 유리한 법관을 선택하기 위해 일부러 서울 서부지법을 골라 청구했다는 의혹이 제기됐고 결국 사실로 드러난 셈입니다. 처음부터 공수처는 일 심 재판은 서울중앙지법 관할로 한다는 규정의 예외 조항을 적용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음에도 진보 성향 판사 모임인 우리법 연구회 출신의 영장 전담 판사가 홀로 있는 서울 서부지법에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판사 쇼핑이라는 우려와 비판이 충분히 예견되었음에도 공수처가 서울 서부지법에 영장 청구를 강행한 것은 편법과 꼼수를 넘어 대한민국 형사사법제도의 붕괴를 불러오는 노골적인 법치 파괴 행위입니다. 법원과 공수처는 지금이라도 민주당의 무도한 인민재판식 여론몰이에 동조하는 행태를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공수처는 법률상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있는 경찰에 즉시 사건을 이첩하는 것이 논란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재판 결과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만큼 오로지 증거와 법리, 양심에 따라 공정하게 판단하고 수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